처음으로 우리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는 아이가 있습니다. 우리 정순모 집사님, 박미화 집사님, 우리 첫 번째 아들 정하율, 잠깐 앞으로 나올까요? 자, 우리 기도하겠습니다. 참 좋으신 생명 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, 우리 정순모 집사님, 박미화 집사님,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귀한 그리고 복된 가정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가정의 첫 번째 선물로 하나님께서 하율이를 허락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. 이 가정에 큰 기쁨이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이 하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. 어렸을 적부터 다니엘처럼 믿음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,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옵고, 건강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, 어디를 가든지 주님의 뜻을 드러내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의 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축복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축복송 함께 하시겠습니다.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당신의 삶 속에서 사랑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당신의 삶 속에서 사랑받고 있지요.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태어난 사람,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엄마 아빠가 커서요, 아이도. <laughs> 굉장히 아주 씩씩하고 큽니다. 감사합니다.